안녕하세요. 오스틴 현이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을 올렸던 걸 지금 보니까 칠월 이십오일이더라고요. 어, 벌써 한 달이 넘게 지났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그동안에 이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고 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여유가 너무 없다 보니까 영상을 찍지를 못했습니다. 아, 아무튼 뭐 긴 스토리가 있는데 그건 차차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일단은 이제 가는 걸로 최종 결정이 됐고 오늘이 이제 이삿짐을 싸는 날입니다. 오늘 구월 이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내일 이삿짐을 싸고 토요일 날 비행기를 타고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식적으로 어제가 제가 다니던 회사의 마지막 날이었고, 그래서 마지막 이제 인사 이메일 전체로 보내고, 그리고 회사에 가서 그동안 회사에서 가져다 썼던 거 모니터 뭐 이런 거 다 반납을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배지 반납하고 그러고 이제 인사하고 나오는데, 아, 기분이 좀 착잡하더라고요. 자, 오늘 마지막 출근하는 날입니다. 이제 그동안은 집에서 근무하느라고 회사에서 이렇게 의자를 빌려줬거든요. 그 의자도 반납을 해야 되고, 어, 다른 이제 모니터도 반납해야 되고 컴퓨터도 반납해야 되고, 그래서 어, 모니터 여기 있고 컴퓨터도 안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가서 반납을 하고 이제, 아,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사무실에 들어와서 랩탑과 배지 이런 걸 다 반납을 하고 이제 마지막 사인을 하고 나왔습니다. 보안상의 문제 때문에 사무실 안에서는 찍을 수가 없고 지금 밖에 복도에 나와 있어요. 아, 뭐 다들 그러시겠지만 뭐 새로운 시작을 하고 또 기존 회사를 그만두고 이별은 해도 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참 마음이 시원섭섭한 거는 아닌 것 같고 좀 착잡하고 좀 그런 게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오늘부터 백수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 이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제가 작년에 오스틴으로 오면서 이사 컨텐츠를 찍은 게 독립기념일이었어요. 칠월 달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구월이니까 팔, 구, 두 달이니까 십사 개월 만에 또다시 주간 이사를 하게 됐네요. 아, 아마 이런 경우가 정말로 흔치 않은 경우인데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 인생이 저도 어디로 흘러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분명한 거는 나쁜 쪽이 아닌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고, 그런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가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가서는 또 어떤 방향으로 컨텐츠를 이끌어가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당분간은 조금 이제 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새로운 일을 또 배워야 되고 좀 이런 게 있어서 그렇게 자주 뵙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만은 자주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제 근황에 대한 이야기만 말씀을 드리고 이만 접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스틴에서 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이 제가 그 구직 활동을 벌였던 뭐 그런 이야기라든가 뭐 인터뷰에 대한 이야기라든가 뭐 그런 거를 좀 해보는 것도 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런 이야기도 좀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번에 어, 잡 오퍼를 거의 한 다섯 개 가까이 <laughs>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 중에 좀 뭐 택도 아닌 것도 좀 있기도 했고, 근데 그게 꼭 이렇게 많이 받는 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선택지가 많다 보니까 고민이 많아서 우왕좌왕했던 것도 좀 있고, 또 비교하고 하느라고 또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이제. 뭐 제 자랑 같아서 죄송하긴 합니다. <laughs> 근데 지금 제가 근무하는 업계의 상황이 올해 내년까지는 아마 굉장히 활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산업이 활황이라는 건 아니고 산업은 원래 활황이고, 어, 굳이 사람을 뽑기가 힘들다는 거죠. 이게 너무 크게 확장이 되다 보니까 사람이 모자라는 상황이라 가지고 조금 이제 지금 기회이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꿈의 동산 실리콘밸리로 갑니다라는 거는 최종 제가 고사했습니다. 그쪽에서는 계속해서 러브콜이 오기도 했었고 왜 안 오려고 하느냐, 뭐가 문제냐 뭐 그렇게 이야기는 하셨는데, 아, 그래서 거기 너무 비싸서 일단 너무 비싸서 일단 뭐 향후 미래도 중요하지만 현재 삶의 질도 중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좀 한 십 년만 더 젊었더라면 <laughs> 아이도 뭐 초등학생이거나 뭐 아주 어리거나 뭐 이랬거나 그랬더라면 아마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했겠지만, 지금은 이제 애가 고등학교 들어가야 되고 뭐 여러 가지로 좀 복잡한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고사를 했고 다른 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는 곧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